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12월 시장이 정말 심상치 않게 돌아가고 있는데요. 여러분도 지금 계좌 보면서 한숨 쉬는 날이 늘어나셨죠? 산타 랠리가 온다고 해서 기대했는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이건 산타가 아니라 도둑이 든 것 같은 기분일 겁니다. 비트코인 가격은 하루가 멀다 하고 위아래로 요동을 치고 있고 알트코인들은 힘을 못 쓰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많은 분들이 공포에 질려 있습니다. 이게 단순한 조정인지 아니면 하락장의 시작인지 헷갈리실 텐데요. 전문가들은 지금의 이 변동성을 두고 기관들의 개입과 조작 가능성을 아주 강력하게 의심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10월 대규모 매도세 이후 비트코인이 힘을 못 쓰고 있는데 이게 자연스러운 시장의 흐름이 아니라는 겁니다. 누군가 의도적으로 공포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다는 합리적인 의심이 드는 시점입니다. 그 의심에 대한 결정적인 증거가 여기 있습니다. 최근 차트를 면밀히 분석해보면 아주 기이한 패턴 하나가 포착됩니다. 바로 미국 주식시장이 개장하는 그 타이밍에 맞춰서 비트코인 가격이 기계적으로 뚝 떨어지는 현상입니다. 이게 과연 우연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분석가들은 제인 스트리트 같은 고빈도 거래업체들이 인위적으로 가격에 개입하고 있다고 지적합니다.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들은 엄청난 자금력과 슈퍼컴퓨터를 이용해 미국 장이 열리자마자 매도 폭탄을 던집니다. 그러면 개미 투자자들은 겁을 먹고 따라서 팔게 되죠. 그렇게 가격이 바닥을 치면 이 세력들은 유유히 저점에서 물량을 다시 쓸어 담습니다. 여러분의 공포심을 이용해 물량을 뺏어가는 아주 전형적이고 악질적인 개미털기 수법이 지금 이 순간에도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세력들은 비트코인이 망할 거라서 가격을 떨어뜨리는 걸까요? 천만에요. 오히려 정반대입니다. 월가의 황제라 불리는 JP모건의 최신 보고서를 보면 그들의 속내를 알 수 있습니다. JP모건은 비트코인이 금과 비슷한 흐름을 보일 경우 최대 17만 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지금 가격에서 몇 배나 더 오를 수 있다는 엄청난 목표가입니다. 그 근거로 지난 4월 증시가 흔들릴 때 자금이 금과 비트코인으로 동시에 몰렸던 현상을 지목했습니다. 즉 기관들은 이미 비트코인을 단순한 위험자산이 아니라 금과 동급인 안전자산으로 인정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지금의 하락은 17만 달러라는 거대한 고지를 점령하기 위한 일시적인 후퇴이자 도움닫기 과정일 뿐입니다. 절대 쫄지 마세요. 비트코인뿐만이 아닙니다. 리플 XRP에는 지금 인생을 바꿀 만한 초대형 재료가 대기 중입니다. 바로 미국 통화감독청, 즉 OCC로부터 전국 신탁은행 인가를 받을 수 있다는 시나리오입니다. 이 뉴스가 왜 중요하냐면요. 만약 리플이 이 인가를 받게 되면 더 이상 일개의 암호화폐 회사가 아니게 됩니다. 미국 연준에 직접 접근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진 사실상의 제도권 은행이 되는 겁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알던 코인 시장의 판도가 완전히 뒤집히는 사건입니다. 리플이 미국 전역에서 디지털 자산을 운용하고 토큰화된 금융의 핵심 역할을 하게 된다는 뜻이니까요. 이건 차트상의 기술적 반등과는 차원이 다른 이야기입니다. 리플의 법적 지위 자체가 격상되는 역사적인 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럼 이 OCC 인가가 확정되면 XRP 가격은 도대체 어디까지 갈까요? 분석가 펌피우스는 승인 시 XRP가 단기간에 50달러를 돌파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지금 가격이 2달러 수준인데 50달러라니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하지만 논리를 들어보면 고개가 끄덕여지실 겁니다. 전 세계 은행 간 결제 시장 규모가 하루에만 무려 6조 6천억 달러입니다. 리플이 제도권 은행의 지위를 얻고 이 거대한 자금 흐름에 브리지 역할을 하게 된다면 그중 아주 극소수의 자금만 XRP로 유입돼도 시가총액은 폭발할 수밖에 없습니다. 펌피우스는 오히려 50달러도 보수적으로 잡은 수치라며 과소평가되었다고 말할 정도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진짜 부자들의 움직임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디지털 에센션 그룹의 제이크 클레이버 CEO가 충격적인 사실을 폭로했는데요. 지금 초고액 자산가들과 거대 패밀리 오피스들이 비트코인이 아닌 XRP를 미친 듯이 매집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것도 소문 안 나게 아주 조용히 말이죠. 클레이버가 직접 그들과 대화해보니 이미 상당한 자금을 XRP에 배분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개미들이 리플은 소송 때문에 안 된다, 가격이 무겁다며 욕하고 던질 때 진짜 정보력을 가진 부자들은 바구니에 쓸어 담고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투자는 정보의 비대칭 게임입니다. 대중이 공포에 떨 때 부자들은 왜 매수 버튼을 누르고 있는지 곰곰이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부자들은 왜 하필 XRP를 선택했을까요? 단순히 돈을 불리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클레이버는 그들이 XRP를 부의 방어수단, 즉 보험으로 생각한다고 분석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전통적인 주식이나 채권 시장이 무너질 때 내 자산 가치를 지켜줄 유일한 헤지 수단이 바로 XRP라는 겁니다. 비트코인은 이제 주식시장과 비슷하게 움직이는 경향이 강해졌지만 XRP는 독자적인 금융 유틸리티를 가지고 있어서 경제 위기 상황에서 비상 대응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부자들은 공격수보다 수비수를 먼저 영입합니다. 내 돈을 잃지 않게 해줄 가장 강력한 방패가 바로 리플인 거죠. 많은 분들이 내가 지금 사면 너무 늦은 거 아닌가 걱정하시는데 전혀 아닙니다. 여러분은 본인이 얼마나 대단한 위치에 있는지 모르고 계십니다. 데이터가 그걸 증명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XRP 지갑은 고작 800만 개 수준입니다. 그 중에서도 절반 이상은 100XRP도 안 되는 잔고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지금 여러분이 XRP를 1000개, 10,000개 단위로 들고 계시다면 전 세계 상위 1% 안에 드는 초기 선점자라는 뜻입니다. 비트코인은 이미 전 세계에 널리 퍼졌지만 XRP는 이제 막 확산 단계에 진입했습니다. 나중에 기관들이 본격적으로 들어오고 전 세계 결제망에 깔리기 시작하면 그때는 사고 싶어도 물량이 없어서 못 사는 희귀템이 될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다음 영상에는 더욱 깊이 있는 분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